반갑습니다. 706번. 자, 706번. 계속해서 근을 구하라는 거야, 우리 친구들. 오케이. 보겠습니다. 복 2차식이죠? 그렇죠. 4차, 2차니까. 4차 방정식에 근이 몇 개 나와? 4개 나옵니다. 오케이. 보겠습니다. x의 4제곱, 그렇죠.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36은 0의 4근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 델타분의 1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우리 친구들. 분수의 덧셈 뺄셈이니까 뭔가 통분하고 싶은 충동이 떠올라야 되겠지? 그건 나중 일이겠지? 보겠습니다. 그럼 하겠습니다. 본능적으로 x제곱 뭘로 취하네? t로 trans. 그러면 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36은 0. 항상 연산 이렇게 리듬감 있게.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하니? 인수분해가 가능하니? 여쭈어봐야 되지. 가능하지 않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변형시켜야 되지. 그때 뭐가 중요하다고 했어? 같이 외칠까? 상수항. 그렇지. 그럼 36은 뭐의 제곱이니? 6의 제곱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6의 제곱일 수도 있죠. 그럼 첫 번째 경우 뭐 할까? 6의 제곱이라고 할까? 그러면 t 플러스 6의 제곱이죠. 그럼 t제곱 36 나오고 12t 나오지. 12t. 그러면 마이너스 9t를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이 9가 뭐야? 제곱수가 되네. 제곱수가 되는구나. 제곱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t는 제곱수니까. 그래 안 그래? 아니, 제곱이니까. 제곱수가 되니까 1번에서 끝났다. 그렇죠. 생유네. 그러면 t가 뭔데? 그렇지. x제곱 플러스 6 의 제곱 마이너스 9는 뭐의 제곱? 3의 제곱. t는 x의 제곱. 그렇죠, 우리 친구들. 예. 그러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우리 친구들 내림차순 정리하자. 마이너스 3x 플러스 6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 내림차순 정리하자. 이쁘게. 6은 0. 됐습니까? 여기서 스톱하자 우리 친구들. 왜요 선생님? 이걸 통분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게. 봐봐. 이놈의 여기는 한글 알파 베타라고 하자. 여기는 감마 델타라고 하자. 왜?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두 개라고 했잖아 우리 친구들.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이 얼마니 우리 친구들? 9 반대 3이 되고 두 근의 곱은 6이 되겠지. 우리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각각의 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놈의 값이 중요한 거잖아. 문제풀이에서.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놈은 감마 더하기 델타 두 근의 합은 부호 반대 마이너스 3, 두 근의 곱은 6이 되겠지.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시간을 단축시켜야지. 그래서 이놈끼리 통분, 이놈끼리 통분하면 되잖아. 그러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에 감마 델타분의 감마 플러스 델타. 그래서 알파 플러스 두 근의 합 3이죠, 우리 친구들. 3이고 두 근의 곱은 6이지. 그렇지? 6분의 3. 얘는 6분의 마이너스 3이 되겠네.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반대네. 빵이 되겠다. 빵. 웃어볼까? 재미없죠. 예. 그래서 여기서 통분하니까 우리 친구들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는 빡 구해야 되겠지. 이거는 일일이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알파, 베타, 감마, 델타를 각각 구하는 것은 시간 낭비야. 답은 나오지만. 됐나? 여기 하나 팁 알고 있어야 되겠다. 예.